안녕하세요. N제머풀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교재는 수학 실전 모의고사 강대모의고사 X와 하프모의고사 써킷 X입니다.
강대 모의고사는 실전 모의고사이고 선택 과목은 미적분과 확통이 있습니다. 전 문항이 신규 출제되었다고 하고요. 강대 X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강대 모의고사는 시즌 1부터 4까지 총 4개로 구성되어 있고 각 시즌마다 4회차씩 들어있어 총 16회차로 구성됩니다.
써킷 X는 강대 X와 달리 하프 모의고사이고 공통 과목 8문제, 선택 과목 2문제로 되어 있습니다. 선택 과목은 강대 X와 같이 미적분과 확통이고 역시 전문항이 신규 출제되어 있습니다. 하프 모의고사는 일반적으로 9번에서 14번, 20, 21번, 28, 29번을 포함하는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15, 22, 30번은 빠져있게 됩니다.
써킷 X도 시즌이 4개로 구성되어 있고 각 시즌마다 4회분이 들어있으며 총 16회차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강대 X, 써킷 X 모두 대성마이맥 홈페이지에서 구매 가능합니다. 둘 다 시즌2부터는 6평이 반영되어 있고 시즌3부터는 9평이 반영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강대 K와 서킷은 강대 X와 써킷 X와 다른 컨텐츠로 오프라인에서 구할 수 있는 컨텐츠이며 강대 K는 데인나에서도 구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전 수험생은 아니고 두 정시파이터 아이의 학부모이며 그냥 교재 덕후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는 작년에도 강대모의고사 X와 써킷 X를 구매했었고 마음에 들기도 했고 퀄리티에도 만족했기 때문에 올해도 전 시즌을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참고로 작년에는 써킷 X는 24회까지 있었습니다.
강대 X의 난이도는 시즌 1과 2는 전체적으로 어려웠다는 평이 많았습니다. 각 회차의 등급 컷은 시험을 보고 나서 홈페이지에서 답을 입력하면 확인 가능합니다.
하지만 대성마이맥 홈페이지 강대모의고사 X 안내 페이지의 공지사항을 보면 시즌3와 4는 난이도가 좀 조정될 가능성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도 시즌3는 배송된 지 얼마 안 되었고 해서 아직 풀어보지 못했기 때문에 추후에 풀고 나서 확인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실전 모의고사는 풀고 나서 단순히 채점, 오답풀이만 하는 게 아니라 틀린 문제가 원인이 무엇인지, 예를 들면 지식 부족인지, 조건을 인지 못했는지, 실수였는지 등을 확인해야 합니다. 그리고 시험 운영 전략과 시간 관리 방법에 대해서도 느낀 점과 개선할 부분을 기록해둬야 하고요. 자주 틀리는 유형도 파악해두고 그런 유형이나 단원들을 N제 등으로 보강을 해줘야 하겠습니다.
써킷 X는 4점과 준킬러를 집중적으로 훈련해볼 수 있는 하프 모의고사입니다. 시험에서 4점과 준킬러를 빠르고 정확하게 풀 수 있으면 킬러 문제를 풀 수 있는 시간이 확보되기도 하고 시험 점수 변동폭이 안정화될 수 있겠습니다. 하프 모의고사도 어느 정도 정해진 시간 제한을 두고 풀어서 부분적이나마 실전 감각 연습을 같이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강대 X, 써킷 X 둘 다 작년 판도 문제 퀄리티에 대해서는 평이 좋았는데 올해도 대체적으로는 좋은 것 같습니다. 저희도 개인적으로는 만족하고 있습니다.
또한 해설 강의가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 강대, 써킷 둘 다 주요 문항 해설 강의가 제공되고요. 올해는 손승현 선생님께서 해주시고 계십니다. 가끔 해설지만으로는 부족함이 채워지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특히 어려운 문제인 경우 그럴 수 있고요. 해설 강의가 있다는 점이 이런 때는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첨언하자면 올해 강대모의고사 X OT 영상에는 선생님께서 도움이 될 만한 다른 이야기도 같이 해주셔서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 또 질문 답변 게시판도 같이 운영하고 있고요. 자신의 답을 입력하면 각 문항별 정답률도 같이 확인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그리고 OT에서 써킷 X에서는 본 모의고사인 강대 X에서 다루지 못한 이야기들을 짧은 호흡의 시험지로 다룬다고도 하셨습니다. 따라서 이 두 개는 상호 보완적으로 활용하면 더 좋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이렇게 오늘도 강대모의고사 X, 써킷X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 리뷰해보았습니다. 보다 보면 요즘 컨텐츠들은 대부분 퀄리티가 상향 평준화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학부모인 제 입장에서는 수학 같은 경우 새로 창작되어 출제되는 새로운 유형의 문제가 아직도 있다는 것도 놀랍기도 하고요.
수능이 다가오고 있지만 조용히 그리고 차분히 매일매일 해야 할 일을 꾸준히 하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좋은 결과 있으시길 빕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N제뭐풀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